올겨울엔 어디 갈까?
제주중문교회, 제주중문교회, 제주중문중문중문중문중문교회, 제주중문교회, 제주중문교회, 제주중문중문중문중문중문교회.
오늘 어디서 볼까?
제주중문교회, 제주중문교회, 제주중문중문중문중문중문교회, 제주중문교회, 제주중문교회, 제주중문중문중문중문중문교회.
오늘 어디서 볼까?
제주중문교회, 제주중문교회, 제주중문중문중문중문중문교회, 제주중문교회, 제주중문교회, 제주중문중문중문중문중문교회.
저희가 3040 축제를 준비하기 위해서 2달 전부터 매주 월요일 저녁 8시에 함께 기도했습니다. 제가 평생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나 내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애썼는지, 말 한번 붙여보려고 조마조마하면서 기도하고 준비했었는지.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기도했습니다. 축제가 풍성하게 열리길 소망하며 각자의 재능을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섬겼습니다.
주는 치료자 3040 축제를 응원합니다.
특히 이번 축제에는 우리가 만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드라마를 통해 소개하는 시간이 처음으로 마련됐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은 무슨 특별한 계기가 있다든가 아니면은 특별하게 무언가 나한테 다가와서 하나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순간순간 내 삶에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를 새로 온 사람들도 아, 저런 순간에 아니면 저런 아무것도 아닌 순간에서도 문득 나에게 예수님이 다가올 수 있구나.
세상 향한 노래 부활하신 여기 계신 다시 오신 예수 그날이 다가오면 올수록 모이기를 힘쓰며 하나님의 교회는 노래하네. 주님을 더 가까이 볼수록.
영원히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남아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머무네 내 곁에 내 삶에 환하게 날 비추네. 당신의 그 사랑은 영원히 머무네 내 곁에 내 삶에 환하게 날 비추네.
기도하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우리 제주 중문교회.
우리 푸른 초장셀은 30대에서 40대 초반까지로 구성되어 있고 매주 화요일 저녁 8시에 모여서 셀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비슷한 나이대고 또 가정 환경도 비슷하고요. 같이 살면서 고민하는 분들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함께 나누고 공유하면서 서로 조언도 구하고 또 같이 기도도 해주고, 주일 예배에 꼭 참석하기 어려운 형제들도 평일날 한 번은 부담 없이 모여서 같이 시간을 보낸다는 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또 서로 기도해주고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신앙이 성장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오히려 셀 모임을 통해서 주일 성수에 대한 마음을 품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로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또 배워가고 닮아가고, 정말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해갈지를 정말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저희 비전셀은 서귀포 지역의 워킹맘들 <laughs> 모여서 매주 수요일 저녁 7시 반에 이게 셀가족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남편들이 안 믿음으로 인해서 이제 혼자서 이렇게 애들만 데리고 이제 예배를 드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셀 예배 드리면서 자녀들하고 나누는 과정에서 이제 남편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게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처음으로 올해 물김치를 이렇게 <laughs> 담아가지고 당연히 나눠주고 싶은 사람들이 셀 가족이더라고요. 집이 육지다 보니까 진짜 가족들은 다 같이 살고 있지 않지만 우리 셀로 이 이름으로 하나가 되다 보니까 당연히 챙기고 싶은 사람이, 그리고 챙기고 싶은 마음이 드는 사람이 저희 셀 가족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가족 하나 된 마음으로 지금처럼 항상 주님 안에서 주님 은혜로 행복하게 저희 신앙생활하는 저희 비전셀 가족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길 소망합니다.
저는 미용실 문을 열고 들어와서 먼저 이곳에서 드리는 셀 예배를 축복해달라고 기도 먼저 하거든요. 지나가는 사람들 볼 때 정말 이 안나회에서 드리는 그 셀 예배에서 궁금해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궁금해하고 다 육지에서 와서 다 힘들고 외로운데 저 셀 가족들이 정말 친가족처럼 챙겨줄 때 너무 감사하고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저희가 셀 가족 모임이 될 수가 없고 이 모임 가운데 기적이 아닐까. 정말 이 세상 가운데에 저희가 이렇게 서 있지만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시는 예배가 아닐까. 이게 셀 가족들이 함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너무 위로가 되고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져요.